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냥 라디오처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등학생 기준으로 하루에 두 시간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이 학생은 원하는 전공과 대학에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말을 들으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말장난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다는 거 저도 모르지 않습니다. 여기서 두 시간은 온전히 학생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두 시간에 학교나 학원 과제하는 시간은 포함시키지 않으셔야 합니다. 원래 과제라는 게 공부를 시키기 위해 하는 거지만 현실적으로 요즘 아이들은 과제는 의무라고 생각해서 과제를 하면서 실력이 향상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제는 어떻게 해서든 끝내야 하는 과제. 그러다 보니 온라인상에서 베끼는 경우도 수두룩하고 그 과정에서 요령만 늘지 배움으로 연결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지만 사실입니다. 과제 많이 한다고 공부 잘하는 거 아닙니다. 과제는 과제일 뿐. 당연히 학교나 학원 수업 시간도 이 두 시간에 포함시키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아이들이 하루 이십사 시간에서 두 시간의 시간을 내는 것조차도 스케줄적으로 불가능한 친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중고등학생 기준 밤 열한 시나 열두 시에는 자죠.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고 학교에서 끝나면 벌써 오후 세네 시입니다. 집에 오면 네다섯 시 되겠죠. 여기에 대부분 아이들이 국영수 과학 등 학원이나 인강, 과외 등을 합니다. 그럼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두 시간의 절대 시간 자체가 스케줄에서 나올 수가 없는 경우가 열의 아홉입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 실제로 아이들이 공부는 엄청나게 많이 하는 것 같지만 모두 아시잖아요. 학교 다닌다고 다 공부 잘하지 않죠. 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원 간다고 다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실제로 학교나 학원에서도 공부하는 친구들은 정말 소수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고등학교, 더 좋은 학원 보내려고 부모님들도 정보를 찾고 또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 시간을 낼 수 없는 스케줄인데 두 시간을 집중해서 공부한다는 말 자체가 난센스, 말이 안 되는 거죠. 안타깝지만 한국 입시 교육 환경에서는 실행조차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립니다. 한국 입시에서 상위 십 퍼센트 혹은 공부 안 해도 돼, 이런 학생들 제외하고 열심히 하고 싶은 의지도 있고 꿈도 있고 목표가 있다면 한국 밖에서 도전하면 가능성은 커집니다.
국제학교 교육과정은 한국의 입시 교육 환경과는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학교 일과 시간은 비슷하지만 방과 후에는 훨씬 더 자율적으로 스케줄 운영이 가능합니다. 한국처럼 획일적으로 모두 수능을 준비하거나 정해진 소수의 명문대만을 목표로 하는 입시 구조가 아닌 만큼 자신의 입시 목표에 맞추어서만 준비하면 됩니다. 또한 한국 밖으로 범위를 넓히면 스카이 정도 수준의 대학들은 수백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해외 입시에서는 아이비리그나 옥스브리지 등과 같이 아주 최고의 명문대들 혹은 특수 인기 전공 분야들이 아니라면 입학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경우들도 많습니다. 적어도 한국 입시와 비교하면 정말 수월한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영어 실력이 있어야 하고 스스로 책상에 앉아 두 시간 정도 집중해서 그날 배운 주요 과목들을 복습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 이게 다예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춘 한국 학생들이 실제로 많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한국 입시 환경에서는 이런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습니다. 한국의 입시 교육 환경에서는 기본적으로 영어를 잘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모두가 정해진 빡센 스케줄대로 움직일 뿐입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그런 힘이 길러지기보다는 수동적으로 늘 바쁘게 움직이는 연습의 연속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혼자 공부할 수 있는 힘이 있는 학생들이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건 오랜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팩트입니다. 그러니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안 해서 안 돼서 나오는 게 아니고 더 잘 되기 위해 나오는 겁니다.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국에서 이 호선 대학 정도의 대학은 한국 밖에서는 천 개 이상도 넘습니다. 정말 널리고 널렸습니다. 적어도 부모님이 여유가 되고 앞을 보는 혜안이 있으시다면 한국의 입시에서 아이를 경쟁시키지 않으셔도 좋습니다.